네, 이번에 건스앤 무궁화 사격 시합은 시월 삼일이죠. 이번에는 저희가 한 번도 안 해봤던 거 좀 해야겠다 생각해서 고민 고민 끝에 결정 내렸습니다. 이번 사격 시합은 어떤 소총도 괜찮고요. 어떤 구경도 괜찮고 어떤 scope도 괜찮습니다. 사격거리는 이십오 야드죠. 이번 시합은 저희가 평소에 어제 총을 놓고 쏠 수 없을 때 주변에 있는 걸 최대한 이용하면서 정확하게 쏘는 연습입니다. 해서 총 열다섯 발이고요. 탄창에 총알을 열일곱 발 넣고 시작할 수 있고요. 하고 시작하면 탄창 넣고 action closing하고 이 순서는 상관없지만 벤치에 앉아서 서서 아니면 무릎으로 앉아서 이렇게 다섯 발씩 쏘는 겁니다. 저는 처음에 벤치를 시작했고요. 벤치에서는 rest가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탄창 좀 긴 걸로 탄창을 이용하고 저는 사격할 거고요. 또 서서 쐈을 때는 주변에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고 free hand로 다섯 발 쏘는 거고, 다음에는 땅에 앉아서 사격하는 거지만 주변에 있는 것을 사용할 수 있죠. 해서 사격장에 있는 허리 높이의 나무판을 저는 이용해서 사격할 겁니다. 하고 마지막 다섯 발 다 쏘고 나서 탄창 빼고 action clear 한 다음에 stop하면 시간은 멈추는 거죠.
Sounds like an asshole to me.
Yeah.
They go, it looks long and not cheap. No, they're not. I noticed a, uh, A R, A R five hundred, yeah.
The A R five hundred.
Super cheap. Oh well.
You moved that uh, middle bird.
You can shoot it up and got it. I'm sure Randy's gonna take care of that. Hear from me.
Close.
I saw that one.
Well, we didn't have enough alcohol to deal with it.
Well, mo- most people,
Just left of the uh, second one down.
Yeah.
nine out of ten people, fine.
A little high.
You can go down here Monday, yeah, Labor Day assholes out.
Yeah, yeah, that's probably why I wouldn't.
Get some people good.
Pretty good.
You go deer hunting, man.
Well, if I had two good knees, I might think.
You can shoot that good, you can kill deer.
Stop. 네, 이십오 야드죠. 구멍이 열다섯 개 있나 보죠. 오, 생각보다 잘 쐈네. 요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아, 열다섯. 네, 다 들어갔죠? 이따가 한번 점수 매겨보겠습니다. 네, 이 타겟은 제가 준비해 드릴 거고요. 요 마지막 선 밖에 맞으면은 빵점이죠. 이건 제가 오늘 쏜 거죠. 실제 생각보다 잘 쐈어요. 근데 전 시합하면 좀 망하는데 한 번 더 해보죠. 네, 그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grease ring, 총알 구멍에 검은 링이 있죠. 그 링이 선을 닿으면 높은 점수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정 가운데가 십 점이고 마지막이 오 점이고요. 바깥에는 빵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열다섯 개 다 들어갔고요. 네, 제 점수는 백이십삼이었습니다. 네, 곧 이메일도 보내드릴 테니까 시간 되신 분들은 빨리 신청하시고 시월 삼 일에 뵙겠습니다. See you later.